Hi, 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단간론파 X 절망교육의 시작. 한 1시간 정도 짧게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1 시작하는 거죠. 갑작스레 마주하게 된 절망적인 전개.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이런 전개에 모노쿠마가 사라진 자리만을 멍하니 보고 있었다. 대체 니들이 정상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거니? 방금 전까지 사태 파악 못하고 깔깔거리면서 웃다가 갑자기 현실이 보이기 시작한 거야? 누군가를 죽인 자만이 탈출할 수 있다. 그 규칙이 있는 한 본인이 피해자가 될지 가해자가 될지 아무도 모른다. 우리들은 그런 잔혹한 살인 학급 생활을, 이게 살인 학급 생활이라고 트위치에 방제로 하잖아? 그러면은 필터링 걸려가지고 방제로 못해요. 너희들도 자체 필터링 좀 해. 어? 억지로 강요받게 되었다. <laughs> 아이고, 벌써부터 날 유혹하기 시작하는 건가? 이게 또 제가 다른 거 할 때도 얘기했지만 울 때 귀여워 보이는 애들이 있어. <laughs> 저 찔끔찔끔거리면서 울먹거리는 거 봐봐. 자식 그렇게 건방지더니 꼴 좋다. 어? 그렇게 귀여운 척 한다고 봐줄 줄 알아?
びっくりっす。
기다리고 있어. 자유행동으로 만나러 간다.
もしかしてよ。
자식 그런 얘기하면 안 돼. 네가 가장 불안해. 근데 이런 캐릭터는 가장 먼저 퇴장하거나 아니면은 끝까지 살아남거나 둘 중 하나거든요? 애매하게 나가진 않을 것 같아. 얘 근데 뭐야? 머리카락이 베지터 머리인데?
そうでしたよ。
이게 그리고 갑자기 챕터 1이 되니까 볼륨이 줄어든 느낌이다?
そんなことわからないじゃないですか。
적당히 밸런스 조절된 듯.
でも。
뭐야, 치히로 벌써 주먹 꽉 쥐고 있는 거야? 그 원투펀치 잽! 인터넷으로 배웠다던 인터넷 강의 태보 누구한테 날릴 거지? 조심해라 얘들아, 난 아니거든. 뭐? 내 뒤통수가 따끔따끔한데 설마 네가 날 노려보고 있는 거니? 그리고 현실 부정 바로 하는 이시마루쿤.
嘘。
야, <laughs> 너희 가문명이 네버마인드인데 이런 거 신경 오지게 쓰네. 아! 미들걸 세레스?
もう。
대체 중요한 게 뭔데? 확실한 건 코이즈미 마히로 얘는 살아남았어.
実は、
모노쿠마의 말 자체가 아니라?
これで終わり。
오, 부담스럽게 갑자기 클로즈업 안 해줘서 고마워. 진심으로 믿는 자?
ひょっとすると。
살인을 하면 나갈 수 있다. 있겠지 뭐. 챕터가 지금까지 나온 게 애초에 챕터 3까지 나왔으면은 살인이 적어도 3번 일어났다는 거야.
だからこそ。
잠재적 살인마. 어? 꼭 너는 아닌 것처럼 얘기한다. 잠재적 살인마?
よろしいですか？
촉수가 갑자기 쪼그라든 것 같은데? 약간 지금 쫄았나?
上等ですわ。
의심했다는 거지. 살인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まったく。
신뢰할 수 없다. 근데 당연한 거 아니야? 방금 막 만났는데? 서로 통성명 정도밖에 안 했단 말이야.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도 뭔지 몰라.
そうですわね。
심지어 성우도 모르겠다고. 너희 안쪽 사람 누구니?
それでは。
뭐야? 이시마쿤! 지금 세레스랑 자세가 똑같은데 이 자식 설마 조속히 세레스한테 붙으려고? 지금 약간 자세 싱크로를 해가지고 호감도를 벌 셈인가? 어이 어이 밤톨머리! 그런 얕은 수법엔 통하지 않는다고? 지오조! 너만은 안고 가겠어! 그리고 우리 중2병 간다무. 얘도 마음은 착한 녀석이야. 그 대답에 나를 끼워주진 말아줄래?
私。
레오나도 일단 너랑 몬도, 오와다 몬도, 쿠아타 레온, 너희들은 일단 먼저 격리 조치하자.
適応ですわ。
어? 해? 그래, 그냥 포기하고 살아. 애 어쩔 수가 없는데. 살인이 안 일어나면 나갈 수가 없죠. 그럼 살인 안 저지를 거잖아. 그러면 여기서 살아야지 뭐. 설마 여기서 평생 지내자는 거야? 개꿀.
<laughs>
왜 여기 있을 거 다 있는데 너희들 아직 모르지? 여기 <laughs> 밥도 잘 나오고, 어? 편의시설 다 갖춰져 있고 대박이야.
エロ豚ド変態。
ありえないよ。
격렬한 반감. 하지만 괜찮아. 내 말발에 휘둘리고 나면은 너희들 여기서 살고 싶을걸?
ほう。
아! 간다무? 건담!
流れよ、我が涙。
녀석 수능할 줄 아는 남자야. 조졌다. 근데 이렇게 나대면은 가장 먼저 뒤지거나 죽일 확률이 엄청 높아지는데. 설마 규칙을 지키면서 평생을 살겠다는 거야? 아니 봐봐, 규칙 계속 지키면서 나갈 방법 생각해야지. 뭐 어떻게 살인 저지를 거야? 양자택일이잖아. 에?
己の無力さを知れ。
또 헛된 희망 가지고 앉았네.
させるか。
조사에 있어선 터치하지 않겠다는 뜻? 그걸 왜 터치하지 않을까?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 아닐까?
我が名は田中ガンダム。
전국의 타나카시들을 지배하는 타나카 제국의 군주야? 너희 사역마들 시켜가지고 조사하면 안 되니? 너희들 좁은 곳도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내 눈앞에서 치워졌으면 좋겠어. 너의 사역마들. 아, 그래! 규칙을 어기지만 않으면 되는 거지? 그런 거라면 우리가 어떻게든 방법을 찾아낼지도 몰라. 어떻게든.
うん。
아직까진 희망이 넘치는 녀석들. 밤톨머리 오늘따라 더 빳빳하다.
行きたまえ。
오씨, 너 눈썹이 무슨... 뭐...
い
매기 눈썹인데? 희망에 가득 차있어.
よーし。
이거 그 스토리대로 갈라나? 애들이 처음에는 희망이 넘쳐가지고 계속 조사만 하고 있으니까 그 비디오 보여줄라나?
レッツゴー。
<laughs> 뭐야? 아니 몇 초 만에 이렇게 변화한다고? 약간 무서운데 이 정도면? 와우, 근데 무슨 건담 한마디에 다들 태도가 한 번에 바뀌어버렸어. 건담, 너는 대체
私。
건담이 리더야? 설마?
やあ。
와, 무슨 이시마루가 이끌어갈 거라 생각했는데 건담이 이끌어가네요?
그리고 바로 주도권 찾는 이시마루. 조심해 이 자식아. 댐프시로 날아가기 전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자. 지금으로부터 1시간 뒤에 다시 이곳으로 모이자꾸나. 1시간 만에 찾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 건가? <laughs> 참네. 그래, 가만히 앉아서 낙담만 할 순 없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전부 해봐야지. 타나카의 말이 옳다. 우리가 어떻게든 해야만 해. 그냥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 촉수 쫑끝? 역시 동료가 있다는 건 든든하구나. 동료 덕분에 포기하지 않았어. 아마 나 혼자였다면 그대로 주저앉았겠지? 그래, 지금은 희망을 가져보자. 다 함께 노력하면 분명 빠져나갈 수 있을 거야. 카나라즈! 그렇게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왜 울고 있느냐? 그 꿈이 이루어질 수 없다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타나카의 한마디로 모두의 분위기가 다시 살아났다. 포기하지 않는 것. 그 한마디가 모두의 의지를 불태웠다. 그리고 그건 나에게도 마찬가지였다. 갑작스럽게 처한 상황이지만 그건 나뿐만이 아닌 모두의 상황. 잠시나마 모두를 의심했던 것에 미안함이 남았다. 그 미안함에 대한 표시로 누구보다 더 열심히 단서를 찾아내고 말 것이다. 그렇게 우리들은 의지를 투합하고는 각자 조사를 위해 강당에서 빠져나갔다. 그러하다. 혼자 나가나? 절망이라는 이름의 희망에 웃음 짓다. 시야? 일상편. 이 일상 그나마 제일 행복한 일상인데 나름 길었으면 좋겠다. 좋아. 어서 나도 조사를 시작하자. 조사를 시작하려면 사이드킥 히로인이 있어야겠지? 누구 내 히로인 할 사람? 어? 왜 아무도 없지? <laughs> 뭐야? 에? 3명밖에 안 남아있잖아? 아, <laughs> 방금 전에 그 <laughs> 말을 듣고 다 나가버린 거야? 에이. 그럼 내가 정신을 차렸던 교실 외에 다른 곳을 조사해보자. 내가 할 수 있는 한까지 샅샅이 뒤져보는 거야.
이제 1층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면서 조사를 진행해주세요. 조사가 반드시 필요한 오브젝트 위에는 전구 모양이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도 코인 있을라나? 이런 거 다 조사가 안 되네요. 되는데 이거? 카메라. 보통 요런데 그게 있어야 되는데 코인이. 세레스, 너 내 동료가 되라! 저기 세레스, 넌 조사 안 하고 여기서 뭐해? 헛수고라는 걸 아는 거지. 쓸데없이 에너지 소비하고 싶지 않은 거야.
まあ。
아, 근데 넥타이 멋있다? 무슨 그 브록 레스너 가슴팍에 있는 칼 문신 같아. 에? 넌 조사 안 하려고?
<laughs>
헛수고라는 걸 아는 것 같은데? 그러면 내가 조사 샅샅이 할 테니까 너는 나를 그저 따라와주면 안 될까? 옆에서 그 미소만을 보여줘. 세레스는 건들지 않는다. 헤이, 몬도! 오와다, 괜찮은 거야? 저, 오와다? <laughs> 이 자식! 아, 가장 멘탈이 약한 것 같은데? 강한 척 하는 건가? 아니, 멍 때리고 있길래. 약간 그 만화 같은 거 아닐까? 예전에 그런 만화 있었거든. 액션 만화가 있었는데, 폭주족, 그 거대 폭주족 리더이자 전설의 싸움꾼인 그 녀석이랑 우연히 똑같이 생긴 애가 있었던 거야. 근데 그 폭주족 리더가 어디서 쓰러져가지고 큰 부상을 당해서 쓰러져 있는 걸 발견했는데, 그 폭주족 리더가 자기랑 얼굴 똑같다는 걸 알고 자기 대신 자기인 척 해달라고 하면서 넘겨주는 거 있었는데 약간 그런 느낌이네.
俺は、
알고 보니 너 허세킹 아니니?
やべえじゃねえか、それ。
약간 총 때문에 무서워하는 거네. 역시 아까 그 일 때문에 이러는 건가? 저 떡대가 허세일 리는 없어.
うん。
아! 그러면 나와 함께 가지 않을래?
노답.
あら。
그게 무슨
くすくす。
노예요? 뭐라는 거야? 이 옆편 내가, 어? 처음부터 완전히 얕보였구나 난. 촉수 신무룩. 넌 나중에 내 촉수로 상패와 트로피. 코인이 없나 보네. 소개가 나오기 전까지는 안 나오나봐요. 어? 지오조?
ほう。
글쎄, 모모라는 조사는 좀 싫어서 안에서 기다리는 것 같던데?
うっしゅー。
뭐야, 가서 손 봐주려고?
要は。
어? 뭔데? 네 개? 설마 내 등 뒤에 스탠드가 보이나?
まったく。ねえ。
화장실... 어? 어?
そうさ
아니, 그거는 알겠는데 너무 낙천적인데? 그래. 조사에 참고하도록 할게. 너무 상남자잖아.
しょうもない。
잘가. 그러니까 1층 대부분의 문이 열렸다는 건가? 그렇다면 니다이의 말대로 모두 확인해보는 게 좋겠지. 자, 먼저 미캉! 치미키? 뭘 보고 있는 거지? 여기 치미키 뭐해? <laughs> 아, 그렇게 너무 놀라면 상처받는다고. 추. 그렇게 집중하고 있었던 거냐? 아, 그런데 뭘 보고 있었던 거야? 계단 셔터?
ですね。
커다란 자물쇠? 그러니까 이시마루가 말했던 게 전부 사실이구나. 그 전자동이 아니라 자물쇠로 잠겨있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2층 열릴 때 열쇠 갖고 와서 열은 거야? <laughs> 완전히 멘탈 박살났네? 다른 사람도 아니고 나를? 그건 좀 심하게 상처받았는데? 아! 내가 언제! 넌 일단 불안부터 가라앉혀봐. 화장실 갔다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めんなさい。
괜찮아. 너 내가 지켜줄게. 지금은 내가 진정해야 될 것 같은 타이밍이다. 그리고 이런 타입이 어? 나를 의지하게 만들면은 누구보다도 나에게 강력한 아군이 될 거라고. 미오다랑 얘기 한번 나눠봅시다. 저기 미오다, 근데 거기서 뭐해?
こんちは。はじめました。
뭐 처음 뵙겠습니다. 야. 만난지 벌써 1시간 정도 지났거든.
し。
이런 궤변.
ペロリン。
역시 이 녀석의 대화를 따라가긴 어려울 것 같아. 하지만 귀여운걸?
ポクポクポク。
뭐지, 전신에서 뿜어져 나오는 귀여움? 비밀 통로? 그런 게 있을 리가 있나? 녀석 드립으로 점취되어 있구나. 그러면 잠깐 비밀 통로가 있나 들어갔다 와볼까? 여자 화장실도 조사해봐야 하나? 아니야.
ペリン。
아! 비밀 통로 찾고 있었어. <laughs> 에?
痛い。
뭐하는? 나는 내뱉은 말을 끝까지 할 수 없었다. 갑자기 미오다가 나를 여자 화장실로 민 탓이었다. 아! 조졌다 이거. 깜짝 놀라 감았던 눈을 다시 뜨자 내 눈앞에는 에? 저기요? 뭐야?
何言ってんのよ。
아! 아니야! 아니야! 뭐야 이게! 아니야! 아니야!
私、
아니! 설마 배드 엔딩이야? 아, 그게 아니라 미오다가!
あれ？
어이, 미오다! 그러면
わかった。
<laughs> 뭐야, 왜 굳이 이런 이벤트가 있어야 돼? 어쨌든 들어갔네. 개꿀. <laughs> 그걸 듣고 모두는 웃어넘겼지만 나는 왠지 모르게 슬퍼지는 순간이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당황스러웠던 건 소니아도 미오다에게 당해보고 싶다는 것이었다. 남자 화장실이 어떻게 생겼는지 구경해보고 싶다면서. 어쨌든 다시 조사를 재개하도록 하자. 야, 이런 숨겨진 이벤트도 있나봐요. 남자 화장실. 딱 보기엔 평범한 남자 화장실 같다. 역시 화장실은 별다른 조사할 거리가 없어 보인다. 그런데 어디로 가나 했더니 여기로 왔구나. 아무래도 진정하려고 온 거겠지.
너 괜찮니? 왜 이렇게 놀라? 저게 오하다. 정말 괜찮은 거 맞지?
そうだな。てめえ。
얘 약간 뭐 야인시대야? <laughs> 김두한인가봐. 폭주족이긴 하지만 정정당당한 주먹의 세계 그런 거야? 설마 장식으로 생각했던 그 총들이 전부 진짜라니. 설마 장식이었겠어? 대체 그 녀석은 뭐인 거야?
いいじゃねえかよ、それ。俺は。
그래도 아까처럼 무모하게는 하지 말고.
ええ
아니야. 그런 게 아니라 같이 지내는 동급생이니까.
おら
아니 이 새끼가?
おら
뭐야, 츤데레야?
くそが。おう。
뭐야? 어? <laughs> 아 뭐야, 츤데레였잖아? 아 진짜 좋은 놈이라니까 얘? 야 이거 이번 남자 멤버 짱짱한데? 뭐?
やれやれだぜ。
도울 있으면 말해라 이건가? 오하다도 의외로 악인은 아닌가 보네. 물론 좀 다혈질이라 무서운 게 문제지만. 나간다. 쾌변해. 뭐가 매점. 시청각실. 여긴 시청각실인가? 각 자리마다 영상을 재생하는 컴퓨터도 있는데 이 정도면 괜찮은 설비 같다.
うん。
아! 밤톨머리! 여기 조사 중이었구나. 여긴 시청각실 맞지? 뭔가 알아낸 거 있어?
うん。
솔방울머리, 밤톨머리 뭐라고 불러줘야 돼?
はっはっは。ひょっとすると。
이 자식 허우대만 멀쩡하네. 아니구나. 살인과 관련된 자료? 이걸로 정보 습득을 하라는 건가?
うん。
살인을 위한 50가지 방법, 치명타와 사인, 그림으로 배우는 살인 트릭. 야 이거 근데 이런 거를 여기다 놔두면은 나중에 여러가지 기상천외한 트릭들 다 나오고, 그리고 트릭으로 상대를 특정할 수가 없잖아. 뭐야 그게? 사전 지식이 전혀 관련이 없겠는데?
つまりだな。いいか。
くま。
아! 이 목소리는? 도라에몽.
まったくもう。
안 돼! 난 노진구가 되기 싫단 말이야!
お前ら、怒ってるんだよ。
<laughs> 이 자식은 그런 규칙을 기억 못했다고 왜 이렇게 자책을 하는 거야?
はっ。
자책 모드? 갑자기 왜 약을 파는 건데?
ぷぷぷ。
나중에? 참고가 되긴 무슨 참고가 된다는 거야? 그 동기유발 영상이구나.
はにゃにゃ。もじもじ。
뭐야, 미리 보여줘?
空気が乱れる。君というやつは。
ほん。
학급 재판에 대비하도록 하렴. 뭐가 학급 재판이라는 거야? 그나저나 미래의 검정을 위한 자료라면서, 자료면서 미래의 검정에 대비하기 위한 자료라니. 마치 모순 같네. 동기 유발 작품이라는 거지. DVD. 보라며. 보라면서! 보라면서!
決め決めだ。いいかね、待ちたまえ。
글쎄.
うん。いいかね。
이시마루쿤 동기유발 영상 가장 먼저 보는 거 아니야 이거? 그 자식 위험인물이야. 어, 위쪽. 검은색은 안 가도 되고요. 푸아타 레온.
はあ、ありえねえ。はあ。
경찰과 키보가민 학원 사이에 줄이 있다는 게 아닐까? 그래서 그런 말을 했던 걸지도 몰라. 아니, 경찰 따위 필요 없는 세상이 되었어.
処刑？
아니면 우리 불안하게 만들려고 지어낸 허풍이겠지.
なんか。ああ？
경찰이 없는 세상이 되었다고 사실상. 어느 쪽이든 구조가 빨리 왔으면 좋겠지만 지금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자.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도 없으니까. 너도 조사해 자식아. 그러면 고민하지만 말고. 교실 내? 아, 내 교실이야? B. 아, 뭐야? 아니, 그렇게 넓진 않은데?
여기 막혀있을 텐데? 여기가 학급 재판 하는 데가 맞나? 밑에 현관 홀. 본관에서 이어진 통로를 따라 나오자 학교의 출입구로 보이는 거대한 문과 홀의 모습이 보였다. 그리고 뒤쪽에는 작은 인공 못이 조성되어 있다. 뭐 인공 못? 원래 이런 거 없지 않았나? 조사를 해보자. 여기 둘 다 모여있네.